안녕하세요. 수플레스 코리아 프로코치 조영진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이 불가리안백 운동을 하면서 가장 힘들어 하시는 부분이라고 할 수 있는 그 그립을 풀어주는 요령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처음에 메인 핸들 잡는 요령부터 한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웃사이드 그립, 그러니까 엄지손가락을 기준으로 해서 엄지손가락이 바깥으로 향하는 아웃사이드 그립 상태에서 이 메인 핸들을 잡을 때는 검지하고 엄지의 개입을 최소화시키는 게 전완의 펌핑이 빨리 오지 않도록 하는 하나의 방법이 되겠습니다. 그러면서도 손바닥 접지 면적을 넓게 가져가서 마찰력을 높여주는 게 쥐는 힘을 줄일 수 있는 요령인데요. 그 손잡이를 깊게 잡으면서 엄지와 검지를 살짝 풀어주십니다. 그리고 중지, 무명지, 약지 위주로 해서 이 메인 핸들을 이렇게 감싸주시면은 검지, 엄지를 푼 상태에서 그립력을 유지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이제 백을 돌리게 되는데, 보통 스핀 과정에서 손목을 그립을 놓을, 놓을 수 있는 순간이 백을 한, 한쪽 방향으로 돌리고 난 다음에 방향 전환할 때, 방향 전환할 때 백을, 백을 채공시켜 놓고 살짝 풀었다가 다시 쥐면서 반대 방향으로 많은 분들이 사용하는 방법입니다. 제가 이번에 그 수플레스 챔피언십을 참가하게 되면서 그러니까 고반복으로 스핀을 돌려야 되게 됐는데, 그러다 보니까 이게 중간중간에 그립이 털릴 경우가 생깁니다. 그래서 돌리는 과정에서도 좀 그립을 쉬게 되는 요령이 생겼습니다. 수플레스 트레이닝을 많이 하는 운동선수들을 대, 예를 들자면 유도 선수와 레슬링 선수들이 대표적일 건데, 그 선수들이 상대방 도복이라든지 손목을 경기 내내 꽉 잡고 있진 않습니다. 필요할 때는 그립을 놨다가 상대방을 제압을 하거나 끌어내려야 되는 순간에만 강하게 쥐게 됩니다. 불가리안백 핸들 같은 경우에도 백의 그립을 풀어주는 게 좋습니다. 휘을 치면서 끌어당기는 순간에 이 당기고 나서 이 백이 반대쪽 손이 정수리 위로 올라가는 동안 이 손은 머물러 있는 순간이 생깁니다. 음. 마찬가지로 반대로 백을 이제 드랍하는 순간에서는 반대쪽으로 떨어지는 동안 반대쪽 손은 머물게 되는 그런 순간이 생깁니다. 오른쪽을 띄우면서 스핀을 한다고 했을 때 휩 치는 순간에는 오른손, 그리고 다운스윙일 때는 왼손 그립을 씌워주면서 스핀을 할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자, 이거를 십이 킬로그램 불가리안백으로 보여드리면, 이와 같이 스핀 도중에도 그립을 쥐어줄 수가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spin and arm throw 그립을 풀어주는 요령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Spin and arm throw에서는 백을 얹고 나서 이제 다음번 스윙을 위해서 백을 강하게 다운스윙을 해야 되는데, spin and arm throw에서의 다운스윙은 팔에 의한 스윙이 아니라 하체와 이 어깨, 어깨 튕김에 의해서 백을 띄워주게 됩니다. 그러면 이 하체와 어깨 튕김으로 백을 튕겨주는 순간에 목 쪽에, 머리 쪽에 있는 손 같은 경우에는 그 강한 바깥쪽 원심력이 발생하기 때문에 백을 쥐어주고 있어야 됩니다. 하지만 뒤에 있는 손 같은 경우는 백이 뒤집어지는 동안에 회전축 역할을 하기 때문에 이 순간에 잠깐 놔주셔도 됩니다. 그래서 얹고 나서 튕기는 순간에 그립을 놔줄 수 있는 타이밍이 생깁니다. 전완의 피로가 덜 쌓이려면 일정한 호흡이 중요한데, 스핀에서의 호흡 요령이라고 한다면 다운스윙 순간에는 호흡을 들이마시고 휘입을 치면서 반대쪽 손을 정수리로 끌어올리는 시점에서는 호흡을 들이마셔 주시고요. Spin and arm throw에서의 호흡 요령은 스핀에서의 호흡 요령은 동일하게 가져가되 이와 같이 throwing하는 동작, shoulder load 후 throwing하는 동작에 호흡을 강하게 뱉어주시면 일정한 호흡 패턴으로 몸의 피로가 덜 쌓이는 방식으로 운동을 수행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세 번째로는 스윙 스쿼트 때 이제 그립을 형성하는 요령인데, 그립 잡는 방법을 인사이드 그립 상태에서 백을 쥐고 그대로 돌리고 나서 스윙 스쿼트를 교육을 했었습니다. 근데 이랬을 때 좀 문제점이 있는데, 스윙 구간 내내 이 백이 흘러내리지 않도록 계속 잡아두고 있어야 됩니다. 스윙 스쿼트 때도 약간 이 훅 걸어주는 그립을 형성을 하게 되면 내가 굳이 운동 구간 내내 메인 핸드를 잡아둘 필요가 없습니다.
그래서 그 요령을 설명드리자면 인사이드 그립 상태에서 백을 구십 도로 돌려주시고요. 앞손은 그대로 유지한 상태에서 뒷손을 더 틀어줍니다. 더 틀어주게 되면 양쪽이 거는 형태의 그립을 구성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상태로 엄지를 보여주자면 엄지, 엄지가 지금 풀린 상태에서 걸어준 상태에서 동작을 계속 수행하실 수가 있습니다. 쥐는 힘을 덜 들이고 스윙 스쿼트도 어, 운동 내내 거는 그립을 유지를 하면서 운동을 수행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스내치 같은 경우에는 스윙하는 동안에는 백을 날리는 외력이 되게 강하게 생기기 때문에 쉴 수 있는 구간이 없습니다. 그래서 이때는 어느 타이밍에 쉬어가냐면 백을 다운스윙 후 잠깐 그립이 풀린다 그러면 백을 내려놓은 상태에서 백이 바닥을 내려놓고 잠깐 그립을 놓고 다시 쥐는 방식으로 그립을 쉬어주면 되는데, 스내치 때 호흡 요령을 설명드리자면 다운스윙 때는 들이마시는 호흡, 들이마시자마자 hip thrust 하면서 내뱉으면서 후, 후, 후 이와 같이 호흡을 하는데, 바닥에 내려놓으면서 쉴 때도 이 호흡 패턴을 유지한다는 생각으로 해서 자, 두 번은 연속, 연달아 스윙하고 세 번째 잠깐 내려놓고 스내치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와 같이 호흡 패턴만 일정하게 가져가게 되면 바닥에 잠깐 내려놓고 다시 쥐더라도 거의 delay 없이 어, 멈추는 시간 거의 없이 스내치를 어, 수행하실 수가 있겠습니다.